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을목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지난 시간에 을목의 생태적인, 생태적인 환경에 대해서 한 시간 공부를 했었는데, 을목은 기본적으로 작은 나무이고 화초이고 새고 담쟁이 넝쿨이고 실, 옷감, 붓, 바람, 뭐 작은 건물, 뭐 작은 교육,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물상을 지어볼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을목과 기토는 가정이라는 속성이 있어요. 가정. 그래서 을목과 기토는 가정을 잘 지켜야지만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을목의 여러 가지 그 형태를 이렇게 사진으로 살펴봤었죠. 어, 지난 시간에 이거 다 설명을 했었어요. 어, 이와 같이 그 철새가 될 수도 있고, 에, 또한 이렇게 에, 집안의 정원에서 피는 에, 멋있는 에, 예쁜 장미가 될 수도 있고, 또 한 촉에 뭐 수천만 원씩 수억씩 가는 에, 난이 될 수도 있고, 에, 여러 가지 에, 물상을 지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가 돼요? 요거는 이제 인동초죠. 인동초. 어, 인동초. 겨울나기를 잘 해서 겨울에 갖은 고통을 당하는 인동초. 자, 이런 물상들을 봤는데, 오늘은 이제 을목이 갑목을 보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을목이 갑목을 만나는 경우에 물상을 한번 이렇게 찾아봤어요. 그래서 이거는 큰 나무에 이렇게 올라가는, 타고 올라가는 이제 담쟁이. 그 다음에 이거는 겨우살이에요. 겨우살이. 요거는 이제 밑에서부터 자라는 것이 아니고 새가 지나가다가 응아를 여기다 잘 해가지고 여기서 발화가 된 거죠. 예, 또 이거는 뭐냐면 수염틸란, 수염처럼 생겼다고 그랬죠. 그래서 수염틸란. 요즘에 그 먼지를 제거한다고 해서 많이 그 갖다 놓더라고요. 저도 동생이 요걸 하나 갖다 준 적이 있어요. 예, <clears throat> 그러면은 갑목과 을목을 보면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나무는, 나무는 광합성 작용을 해야 되는데, 광합성 작용은 햇빛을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키가 작은 을목은 큰 나무에 의지를 해서 높이 올라가게 되면 광합성을 해서 잘 자랄 수가 있죠. 그래서 경쟁이 심한 곳에서는 을목은 멀리 떨어져 자라죠. 그래서 길거리에 뭐 잡초로 자란다든지, 거기는 큰 나무들이 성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햇볕을 봐야 되기 때문에, 광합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을목은 일단은 갑목을 의지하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건 이제 귀인의 조력이 있다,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갑목, 을목이 갑목을 타 오르게 되면 일단은 애교를 잘 부린다. 사람이 애교를 잘 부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을목이 갑목을 보면 등락의갑을 한다라고 정통명리에서 얘기를 하고 공통보감에도 그렇게 써 있어요. 근데 등락의갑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봐야 돼요. 갑목이 을목이 타고 올라오는 것을 좋아하는가 싫어하는가 물어를 봐야죠. 나 올라갈래 해서 아, 나 너 업어줄 의미, 의향이 없어 하면은 모두 안 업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 너 못 업어줘 하는 것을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은 피톤치드를 발산해요. 그래서 살아있는 갑목은 줄기나 잎을 보호하기 위해서 피톤치드를 발산을 하죠. 이게 이제 사람한테는 좋은 걸로 해서 우리가 이제 산림욕을 하기, 하기도 하는데, 피톤치드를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백과사전을 찾아, 찾아봤어요. 그래서 피톤치드는 식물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보내는 향균 기능을 하는 물질, 즉 곤충이나 다른 식물이 접근하지 못하기 위한 방책으로서 내뿜는 물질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나 너 올라오는 거 싫어하고 침 뱉는 경우 뭐 그렇게 좀 표현할 수도 있겠죠. 에, 그래서 에, 갑목이 등락의갑을 허용하지 않으면 을목은 햇빛이나 물, 땅을 차지하지 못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을목은 성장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에, 갑목이 사목인 경우 또는 에, 갑목이 성장을 멈춘 경우에는 을목이 등락의갑을 할 수 있다라는 전제 조건을 붙여야 되는 거죠. 아무 때나 등락의갑을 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또한 이제 넝쿨 식물은 이제 척추가 없죠. 척추가 없, 없어서 이제 꼿꼿하게 서지 못하는 그 연체동물과 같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각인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이 사-, 어, 실질적으로, 어, 갑목이, 어, 을목이 갑목을 본 경우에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아, 자, 이 사주를 보면 축월의 을목인데, 축월의 을목인데, 에, 갑목, 어, 옆에 갑신이 있어요. 갑신이. 그렇죠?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이 사주의 이제 대운을 한번 보겠어요. 이 사주는 제가 물상을 이렇게 그려봤어요. 자, 여기 아까 봤던 이제 요게 뭐가 돼요? 아, 요게 겨우살이 풀이죠. 겨우살이 풀. 이 겨우살이는 갑목에다가 촉수를 박아서 갑목의 진기를 빨아먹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이 사주를 여기 이제 축월을 잡았는데, 예, 각 계좌별로 사주를 그 예시를 해서, 예, 강의를 하면 좋겠지만 오픈 강의로 다 진행하다 보니까, 예, 많은 사주를 볼 수가 없고 만족시키지 못하는 그런 점이 아쉽습니다. 예, 십간의 경우에 각 그 사주에 따라서 십여 개씩은 한번 풀어봐야 되나, 한 열 개 정도는 풀어봐야 어느 정도, 그러니까는 을목이 갑목을 보는데 봄의 을목이냐, 여름의 을목이냐, 가을의 을목이냐, 겨울의 을목이냐, 이렇게 각 계절별로 한 열 개씩은 좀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래야지만 이제 어느 정도 물상으로 사주를 보는 눈이 떠지게 되는데, 아무튼 뭐 깊은 공부는 이제 강의실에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또한 이렇게 수염틸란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 큰 나무에 촉수를 바꾸어서 사는 나무다, 이렇게 보죠. 에, 그래서 이제 이 사주를 보면 축월의 을목이 연월에 여기 임계가 있어요. 임계가. 이거는 이제 겨울에는 이게 비가 아니고 뭐라고 그랬어요? 눈이라고 그랬어요. 눈. 그래서 눈이 개개개로 오면 이제 소복, 소복하게 내리는 눈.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갑목이 계수를 보는 사주를 한번 봤었죠. 그렇죠? 예, 갑목이 개개개를 봤을 때는 이제 눈 내리는 가운데 크게 서 있는 나무를 이제 전번 시간에 사주를 풀어봤댔어요. 이거는 이제 임수가 투간되면은 이거는 폭설이에요. 폭설. 폭설. 음, 한방눈이 아니고 눈보라가 치는 폭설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눈보라가 치면 우리는 어떻게 하죠? 눈을 피하기 위해서 인상을 쓰고 어떻게 돼요? 얼굴을 찡그리게 되죠. 그렇죠? 에, 그래서 얼굴이 편안해 보일까요? 에, 이 사주의 그 주인공이 얼굴이 에, 뭐 잘생겼는가 못생겼는가 뭐 이런 거를 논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그 물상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보고서도 그 사람의 인물이 미인인지 아니면 그렇지 못한지를 이제 볼 수도 있겠죠. 자, 시에 뭐가 있어요? 갑신이 있습니다. 갑신. 시에 갑신이 있어요. <coughs> 죄송합니다. 갑목이 신금 절지에 앉아 있어요. 그렇죠? 에, 그러면은 이미 성장이 끝났다. 또 축월에는 예, 겨울잠을 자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축월로 겨울나기를 하는 갑목을 예, 동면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죠. 그래서 을목이 갑목을 타고 올라서 촉수를 받고 예, 갑목의 진기를 예, 빨아서 먹는 이 그림과 같은 예, 물상을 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겨우살이와 수염틸란이라는 건데, 예, 새가 열매를 먹고 응아를 잘해서 예, 구사일생으로 어, 갑목 위에 붙어서 예, 발화를 한 것이죠. 그래서 갑목이 겨울잠을 자기 때문에 피톤치드도 뿜어내지 않고 음, 을목이 감, 어, 갑목에 잘 붙어서 어, 사는 사주입니다. 어, 실제 이 사람은 그 형제들과 그 사이가 굉장히 좋고 우애도 돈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근데 에, 그래서 이제 이십 대 후반에 이제 결혼을 해서 아, 요 시기에 이렇게 이혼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자녀들과 아, 결혼하고 사는데, 에, 뭐 딸은 하나 결혼을 하고, 어, 한 친구는 뭐 지금 병원에서 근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이들이, 사이가 아주 장모님 장모님 하면서 주말마다 이렇게 놀러 다닌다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문제는 요때, 요때, 스물, 그러니까 경술대운, 경술대운이죠. 경술대운, 그러니까 요 삼십 술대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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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요게 뭐가 되죠? 인술화국이 되죠. 인술화국. 그러니까 추위가 어떻게 됐어요? 물러갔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요 대운에는 화가, 어, 만연하니까 이게 날씨가 따뜻해지죠. 그럼 갑목이 어, 잠자다가 어, 날씨가 따뜻해졌네, 봄인가 하고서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응? 어, 갑목이 자다가 보니까 눈을 딱 떠보니까 을목이 타고 올라 앉아 있어. 어. 그래서 피톤치드를 사정없이 <laughs> 내뿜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때 남동생을 끔찍하게 그 여기는 모친이, 그러니까 아들 사랑이 그 심한 분인데, 이때 이 시기에 그 아버님의 땅, 부동산이 꽤 있었는데 아들 명의로 살짝 돌려놨다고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여자 형제들이 더 많았는데 여자 형제들이 남동생한테 난리를 뭐 이렇게 죽이고 했었다고 하는데, 뭐 어머니가 이미 뭐 다 옮겨놨으니까, 예, 증여를 해버렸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그 근데 이 남동생이 그 아무렇지도 않은 듯 아주 형제들한테 그 뻔뻔스러울 정도로 태연하게 남동생은 잘 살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와 같이 이제 갑목과 을목 사이에는 그 을목이 말하지 못하는 그런 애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에, 오픈 강의이기 때문에 뭐 자세한 그 삶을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물상으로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을 조금씩 조금씩 에, 눈을 틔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에, 다음 시간에는 에, 을목이 을목을 보았을 때 을목이 을목을 보면 어떻게 변하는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